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용구입니다. 네, 오늘은 드디어 또 작품을 써보게 됩니다. 우리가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부터 시작하고 세로에 가로에 이렇게 쓰면서 언제 글씨를 또 써보나, 언제 작품을 쓰나 했는데요. 예, 벌써 작품을 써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4분의 1을 쓴다 그러는데요. 4분의 1지를 쓴다 이렇게 보통 얘기하거든요. 아주 즐거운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종이 접는 거 여러분 같이 해보셨잖아요. 근데 그 종이를 접었는데 이거를 이제 접어놓고 나면 여러분이 볼 때 이게 이 카메라에 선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제가 붉은 선으로 그 여러분 그 접힌 선을 붉은 선으로 이렇게 표시해서 해봤어요. 여러분 이해하시기 쉽게 하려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저 칸이 그려져 있는 거는 여러분이 화선지를 접은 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게 촬영할 수 있는 그러한 허락되는 범위 내에서 쓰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작품을 쓰려면은요, 하여튼 마음가짐을 좀 이렇게 차분히 하고요, 정성을 다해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마음 준비 잘 하시고 한번 저랑 같이 한번 작품을 쓰는 거 보시고 여러분도 같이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. 4분의 1을, 4분의 1, 그러니까 화선지 4분의 1을 가지고 지금 8칸에 3칸을 접었는데요. 말씀드렸듯이 그냥 접어놓으면 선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글씨 쓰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그 접힌 선에다가 붉은색으로 선을 쳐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 제가 쓰면서 아, 이 칸을 어떻게 활용하는가 확실히 보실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선을 쳐놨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아시고 여러분은 그냥 접어서 쓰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
그러면 8칸에 3칸짜리 한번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글씨는요, 글씨는 이렇게 꼭 뭐 원칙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긴 한데요. 요새는 전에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. 요새는요, 뭐 원래 옛날부터 선생님들은 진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쓰라 그러는데, 근데 요새는 이거 혼자 이제 이렇게 세로 쓰고 올리고 세로 쓰고 올리고 하다 보면 종이를 너무 올리고 하다 보니까요, 이게 번잡스럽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 글 보니까 이거 본을 만들어 가지고 칸에다 써놓고선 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써가지고 오면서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일단 오늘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는 거 먼저 한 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한번 정성스럽게 보시고 저도 쓰고 여러분도 쓰고 하는 그러한 아주 어떻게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한번 작품 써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쓸 내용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게 나가는데요. 시간부터 쓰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 이 붉은색 칸 안에다 꼭 맞게 쓰는 거 일단 그거부터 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점을 찍는 걸로 하는 겁니다. 먼저 씁니다. 이 레자 같은 경우는 내려긋기가 두 개죠. 그러면 조금 리을을 크게 썼다가 큰일 날 것 같잖아요. 조금 생각해 봅니다. 좁게.
자, 여러분 잘 보세요. 이거 걸자 크네, 그죠? 이렇게 여러분 이거 걱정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써야 됩니다. 남의 집을 쳐들어갔어, 그죠? 그 다음에는 저는 벌써 아래 글자를 봤거든요. 그 다음에 아래 글자는 리자예요. 그죠? 리자는 받침도 없는 글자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작게 씁니다. 네, 이렇게 써봤습니다. 여러분, 일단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여기 보면 여러분 내용을 항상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. 아래 글자가 뭐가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아래 받침이 많은 게 있으면 우회 쪽에서 미리 생각하지 않으면 아래 가서 맞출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걸린데요. 그럼 이렇게 글씨 크고 작아도 되냐? 크고 작아도 됩니다. 그러니까 세로 줄을 맞아야 되는데 이자 가로는 안 맞아도 됩니다. 가로는 안 맞아도 되는 거예요. 여러분 그거 꼭 한번 알아두시고요. 제가 혹시 하다가 잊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가 막 8자인데 지금 우리가 편의상 8개를 접어놨지만 여기 9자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 그거 뭐 여기 꼭 8자 꼭 8자만 다 맞춰 써야 된다. 그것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요 글자 넓이를 잘 안배해 쓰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러면 제가 팁으로 하나 말씀드릴 건 뭐냐면 걸린데 이 걸자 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걸리 두 자잖아요. 두 자. 이거를 두 칸에다가 집어넣는다 생각하시면 돼. 두 칸에다가 요 남의 집, 남의 경계선을 넘어가더라도 리자를 작게 쓰니까 어차피 두 자를 그 칸에 넣었잖아요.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 큰 거는 너무 작게 쓰려고 하지 마시고 또 큰 거를 그 칸에 큰 글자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냥 막 종이를 구겨서 집어넣는 것 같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예? 그러니까 이거 큰 글자는 큰 글자를 편하게 쓰시고 받침이 없는 거는 작게 쓰시고 이렇게 해서 어우러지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 이제 두 번째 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기본 글자 연습할 때 얘기했죠? 이 세로 획 밖에 점이 있으니까 이만큼 들여 쓴 거예요. 이건 점이 없으니까 칸 끝에까지 갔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점이 밖에 있기 때문에 좀 들여 써가지고 점을 찍은 겁니다. 그리고 밑에 도자는 이걸 지나왔죠? 디귿이 세로획을 많이 지나왔죠? 네, 써봤는데요. 이것도 아까 좀 설명을 드렸지만은 그 라도에서 이렇게 요거 좀 지나가게 쓴 거 있잖아요. 잘 보시면 되겠고요. 력자에서도 요거 좀 지나간 겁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화면에서도 요거 점 바깥에보다 점이 안쪽에는 똑같은 거니까 요거는 요거보다 이렇게 더 지나가게 썼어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점이 없는 거랑 안쪽에 똑같이 쓰면 되고요. 오직 저 세로획, 이 세로획 바깥에 점 있는 것만 좀 들여 쓰면 된다 그랬잖아요. 예, 그래서 쓴 겁니다. 이게 뜻자도 디귿 중앙에 딱 중간에 딱 맞춘 거잖아요. 이렇게 해서 예, 넣어서 써보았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노력하면 뜻을 여기가 지금 써봤습니다. 네, 이자를 쓰는데요. 이자는 내려긋기를 칸에 꼭 맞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 다음에 뭐냐면요, 룰수예요. 룰수니까 룰자는 이게 만만치 않잖아요. 칸이 이렇게 만만치 않으니까 아래 칸까지 좀 지나가려고 생각해도 되겠지요. 자, 남이 칸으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그죠? 다음에 숫자. 숫자는 좀 작게 써도 되겠죠? 있다. 이 쌍시옷 들어간 거 어떻게 하라고 했죠? 이응 절반에다 쓰시고 세로의 바로 옆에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 그랬어요. 그죠? 이렇게 됐죠? 다. 귀 좀 나오게 쓴다고 했고요. 쓴 다음에 이렇게 점을 쓰면 되겠죠. 여러분, 이게 봐요. 이 룰수의 룰자 보면 얼마나 복잡해, 그죠? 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는 숫자가 쓸 수 있는 그 숫자의 자리까지 칸을 넘어갔어요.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넘어가게 쓰면 됩니다. 여러분, 그 룰자를 그 좁은 데서 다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, 그러면 그 이자나 룰자나 크기가 달라도 상관이 없어요. 결국은 제일 위에 쪽하고 아래쪽만 맞으면 되니까요. 아까 설명드린 대로 두 칸을 가지고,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두 칸을 가지고 두 자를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큰 거가 좀 내려오고 아래 작은 글자를 더 쓰면 되잖아요. 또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세 자를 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. 이래가지고 글자를 조정해서 쓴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
그럼 뭐 누가 썼다고 또 써야 되니까요. 그걸 낙관서라고 그러는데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한번 호만 한번 써볼까요? 호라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써봤습니다. 여러분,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노력하면 뜻을 이룰 수 있다. 써봤습니다. 아까 다시 한번 설명드린 대로 오래 걸리더라도 할 때 걸리 그 걸자 같은 거 길잖아요. 그러면 리자 짧게 쓰고 두 칸을 이용해서 두 자 쓴다. 남의 칸을 넘어가도 된다. 다만 이 아래 위쪽하고 저 위에 쪽과 아래쪽만 맞으면 되는 거고요. 결국 세로만 맞으면 되지 이 가로는 안 맞아도 되는 겁니다. 이거를 간격을 잘 그렇게 글자 크고 작은 걸 섞어서 간격을 잘 맞추시는 분이 글씨를 잘 쓰는 겁니다. 오늘은 지금 8자 3줄짜리를 한번 써봤거든요. 이 종이 크기는 68에 35cm에 쓴 거예요. 아무도 여러분 잘 따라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과 이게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시작해서 이렇게 또 길을 가다 보니 오다 보니 또 이렇게 작품 연습을 하게 됐고 오늘 또 써봤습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노력하면 뜻을 이룰 수 있다. 이렇게 써봤는데요. 이게 꼭 우리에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노력하면 서예인이 될 수 있겠지요. 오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좀 설명드린 것 중에서 꼭 생각하시고 계신 거 그거 꼭 지켜서 써주시면은 아주 좋은 글씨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노력하면 뜻을 이룰 수 있다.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. 오늘 수업을 마칩니다. 여러분에게 정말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시고 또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이 격려가 또 여러분의 또 함께해 주심이 오늘 이 시간까지 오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습니다. 널리 널리 선전해 주시고 또 홍보해 주시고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